안녕하세요. <laughs> 확진이 된 확진자입니다. <laughs> 그렇게 까불고 다니다가 이렇게 정말로 진짜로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요. 주변에서 확진이 돼도 약간 실감을 못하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슈퍼 면역자라고 믿었지만 결국에는 내리는 비를 피하지 못하고 확진이 됐습니다. 최근에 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 <laughs> 또 이렇게 친구의 제안으로 격리 일주일 동안의 브이로그를 찍게 될 줄은 정말 몰랐네요. <laughs> 뭔 얘기 할라 했지? 정말 화창한 날에 산책하고 돌아오는 길에 <laughs> 산책하고 돌아, 돌아오는 그 길에 그냥 검사소를 지나오길래 어 뭐야 뭐 이때까지 음성 나왔는데 괜찮겠지, 뭐 매일 한 번씩 했으니까 오늘도 한번 해보지 뭐 이런 생각으로 아무 생각 없이 검사소를 가서 <coughs> 검사를 받았는데 두 줄. 아무튼 <laughs> 근데 두 줄. 아무튼 <clears throat> 그렇게 산책 갔다가 집에 돌아오는 길에 생각 없이 받은 검사에서 어, 잠복기간이 길다는 소리를 듣기는 했는데 뭐 컨디션도 괜찮았고 진짜 이게 설마 설마 설마가 사람을 잡더라고요. 하, 여튼 저는 그렇게 내리는 비를 피하지 못하고 제가 최강일 거라고 생각을 한 게 너무 어리석지 않았나 싶습니다. 어, 우선 제 몸 상태는요, 좋습니다. <laughs> 어, 확진이 되고 뭐 사실 목이나 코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비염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가끔 환절기에 공기가 좀 차면 마스크를 평소에도 좀 쓰고 자는데 네, 마스크 쓰고 자니까 괜찮아요. 일단 맛 너무 잘 느껴지고요. 입맛 너무 잘 돌고요. 조금 전에도 음, 에너지바. 저거 지금 이걸 찍고 있는 게 이월 삼십육일인가? 언제죠? <laughs> 편집하는 제가 적어주겠죠? 여튼 사, 삼월 말인데 저 이월 말에 산 거예요. <laughs> 제주도 한라산 올라가는 길에 힘들면 먹으려고 산 건데 힘들어서 못 먹었어요.
이월 삼십육일인가? 아무튼 이렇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서 제 목소리로 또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요. 좀 여담인데 마지 저번 영상에 이제 첫 번째 영상에서 제가 마지막에 제 목소리를 녹음을 했는데 되게 낯간지럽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상대로 얘기를 한다는 게 아, 그렇게 마냥 쉬운 일은 아니어서 아, 익숙해지겠죠? <laughs> 그래도 뭐 영상도 하나밖에 없고 뭐 올릴까 말까 고민했던 편집본들은 친구한테 조금씩만 보여주고 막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지켜봐주고 영상 왜 안 올라오냐 뭐 연락해주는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아 광대가 올라가서 내려오질 않네. <laughs> 음, 야, 뭐 영상 왜 안 올라오냐, 뭐 영상 기다리고 있다, 아니면 뭐 난 이 영상 팬이다 이렇게 해주는 친구들 어, 많이 부끄럽고 아직 어색하고 사실 제가 편집을 하면서도 나만 재밌는 영상이지 친구들이 보면 재밌을까 하는 걱정이 들면서도 올릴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영상들도 있는데 올릴게요. <laughs> 이번에 격리하면서 시간도 많겠다. 열심히 꾸준히 편집해가지고 올릴 테니까 다들 만관부. 그럼 뭐 아직 코로나 안 걸린 친구들 <laughs> 댓글이나 디엠으로 아프냐 괜찮냐 물어봐주면 그것도 큐 앤 에이 찍어가지고 바로 이거 다음 영상으로 올릴게요. <laughs> 아직 안 걸리셨다면 꼭 몸관리 잘해서 네, 최후의 일 인이 되길 바랍니다. 아프지 마요. 아무튼 아프지 맙시다. 아프지 말고 걸리지 마요. <laughs> 나도 내가 걸릴 줄 몰랐어. <laughs> 나도 내가 걸릴 줄 몰랐어. <laughs> 뭐 들어보니까 친구들은 외로운 게 제일 크대요. 그니까 이거 올라가면 전화 좀 해줘라. <laughs> 나 심심하다. 안녕.